시간이야. 짧게는 2주 정도밖에, 2주도 안 남은 사람들 있잖아, 그지? 2주도 안 남았어. 짧게 이면은 이제 26일 날 시작, 7일 날 시작. 26일이면 2주도 안 남았어. 열흘밖에 안 남았으니까 오늘까지, 오늘 15일이야. 열흘밖에 안 남았어. 그러니까 오늘 진도 마무리 짓고 남은 기간은 새로운 거 뭔가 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알고 있는 걸로 문제 푸는 연습해서 문제 푸는 속도를 올려주는데 집중해야 돼. 그래서 연습하는데 집중하시고, 안 푼 문제들 빨리빨리 풀고, 다행히 집합 명제 함수 쪽은 계산이 많은 파트가 아니란 말이야. 계산이 많이 아니니까 틀릴 때마다 잘 검토하면서 생각 정리를 잘해야 돼. 알겠지? 생각 정리가 잘 돼 있어야지 문제들을 쉽고 빠르게 푸는 거지. 생각이 잘 정리 안 돼 있고 그냥 딥다 계산만 하려고 하면 요쪽 파트는 더 안 돼. 그러니까 생각 정리를 잘 하셔서 안 되는 부분의 문제에서 뭐가 문제인지 잘 판단하시고, 1등급 문제는 다른 게 다 된 사람들만 하시고, 안 된 사람들은 뭐 시험이 2, 3일 남았어. 근데 2, 3일, 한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 1등급 문제 그때 가서 시작하고 있으면은 택도 없으니까 그런 사람들은 안 하시고 그냥 진도 나간 것만 제대로 하시고, 서술형은 꼭 다시 풀어봐야 돼. 서술형은. 왜냐, 단계별로 푸는 연습이 조금 들어가주면 문제 풀 때 서술형에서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가 조금 감이 잡히니까 단계별로 푸는 연습하시고, 학교에서 있는 시간은 학교에서 마플 풀지 마. 학교에서는 학교에서 하는 거 풀어. 알겠지? 학교에서는 학교에서 하는 거, 교과서, 학교 프린트, 그걸 학교에서라도 마무리를 좀 줘놔야지 시험 보기 전에 좀 점검할 시간이 나오지. 그것도 안 해놓으면 그거 언제 다시 풀 거야? 안 된다고. 학교 거는 학교에서 수업 들을 때 열심히 푸시든지, 수업이 마음에 안 들면 혼자 푸시든지 계속 해놓고 있어야 돼. 나중에 하는 거 아니야. 미리미리 해놓고 있어야지 시험 전에 좀 할만하다. 그거 보시고, 뭐 영상 듣는 애들 때문에 문제 번호 먼저 쓰고 시작할게. 548번, 551번, 558번, 565번 해당하는 거. 일단 네 문제 먼저 풀어보라고 했는데, 제일 처음에 유형 1번부터 설명하고 하자. 요거 네 문제 먼저 영상 듣는 사람은 다 풀어보고 그 다음에 들어. 합성함수 함수값 나와 있는데 유형 1번은 큰 의미는 없는 거고, 합성함수 할 땐 어디서부터 넣는다? 뒤에서부터 오는 거야. 아까 거기 유형 1번에서 언급할 거는 거기 G circle F X라고 되어 있으면 G에다가 뭘 넣어줘? F X를 해서 어떻게 뒤에서부터 뭐 한다? 계산한다. 요게 포인트니까 그거 아시고, 거기다 플러스해서 또 하나 아시는 거는 식으로 처리할 때는 요 덩어리 있지. 얘를 뭐가 된다? 요거를 한 문자로 한 문자 취급해서 식을 정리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합성함수에서는 한 문자 취급하는 안목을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하다. 그 정도면 충분하고 내용은 됐고, 538번 같은 대표 문제는 그냥 한번 보고 가는 건데, 합성함수인데 앞에 거는 G서클, 538번 대표 문제 같이 보는 거야. G 서클 F 얼마야? 3을 구하라 라고 하면 먼저 얘부터 구하는 거니까 G에다가 F3이지. F3이 뭘로 가나 갔더니 2로 가고 G2에 해당하는 거는 거기서 봤더니 얼마로? 5로 간다. 보시는 거고, 그 다음에 F 서클 G3에 해당하는 거는 얘는 얘 먼저 하는 거지. F에다가 G3에 해당하는 게 얼마야? 3이 되는 거고, 그럼 F3에 해당하는 게 얼마야? 2로 가는 거니까 저렇게 단계별로 하나씩 하나씩 해주면 뭐 할 거 없더라. 나머지들도 그렇게 순서대로 잘 넣어서 순차적으로 계산을 하시라는 거야. 계산해서 체크하시면 되겠고, 쭉 들어가시면 뭐 다 너희들이 잘 할 수 있는 건데 막 넘어가기 좀 그러니까 544번도 한번 같이 보고 가시면, 544번 보면 G서클 fx가 2x 더하기 3이니까 G에다가 뭐 넣어줘? Fx에 해당하는 게 ax 더하기 b가 fx지. 거기다 얘를 한 문자로 취급해서 G에다 넣어주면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잖아. 마이너스 ax 더하기 b에다가 그 다음 플러스 1 해준 게 2x 더하기 얼마다? 3이다. 이렇게 해주면 x에 대한 요식이 뭐다? X의 항등식이니까 x는 x끼리 비교, 그 다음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비교, 그렇게 처리해주면 간단하게 처리가 되겠고, 그 다음에 보면은 H1 547번, 547번 다 풀 건 아니고 하나만 보여줄 거야. 547번에 H1, H3, H5 이렇게 구했잖아. 나는 H1만 구해줄 테니까 봐봐. H1이 얼마냐 이걸 구하고 싶으면 주어진 식에서 역함수의 구조를 이용해도 되지만 역함수의 구조를 이용하려면 F의 인버스를 뒤에다 붙여서 들어가면 돼. 근데 이제 그게 모양이 좀 역함수를 사용하지 않고 풀어야 되거든. 너희들은 지금 시험 범위가 역함수가 안 들어간 애들은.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문제 푸는 방법은 H를 구하려면 여기다 GX 해놓고 여기다 뭐 하냐면은 H 그다음 뭘로 줘? fx잖아.
Fx인데 H1을 구한다라고 계산하려면 요 값이 얼마가 되는 걸 찾아주면 되는 거야. 요 값이 1이다라고 잡아주면 되는 거야. 가로 안에가 1이다 이렇게 잡아줘. 그러면 가로 안에가 1이 되려면 fx가 1 되니까 함수값이 1 되려면 여기는 x값이 얼마가 돼? 2에 해당하는 게 돼서 여기다 넣어주면 뭐가 돼? h1에 해당하는 거는 g2가 되고 g2에 해당하는 건 거기서 g2에 해당하는 게 얼마로 가? 3으로 가지. 그러니까 답이 여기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 하나만 잡아준 거고 나머지 두 개는 너희들이 잡으셔서 풀면 되는 거고, 548번에 해당하는 거는 열심히 풀면 되지. 그거 G0에 해당하는 걸 넣어서 나온 값을 F에다 넣어주니까 F에다가 들어갈 거 G0이 얼마야? G0 넣어주면 2보다 작으니까 0 들어가니까 얼마? 마이너스 2에 해당하는 게 앞에 거야. 마이너스 1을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A가 되고, 그 다음에 F0 넣어주면 G에다가 F0 넣어주면 얼마가 되냐면은 A가 되지. A에 해당하는 거고, 그 A에 해당하는 걸 넣어주면 A가 저게 큰지 작은지 몰라. 그러니까 모르니까 나눠서 풀어야 되는데 거기서 만족하는 A 값이 뭐라고 돼 있어? 다 양수만 돼 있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거기서 나오는 값이 다 양수야. 그러니까 위에 거는 2보다 작은 거 빼기 2 하면 뭐다? 다 음수가 나올 거 아니야. 다 A가 양수만 돼 있으니까, 2보다 큰 거만 돼 있단 말이야. 보기에 원래는 나눠서 해야 되는데 원래는 뭐가 되냐면 얘가 A-2가 해당하는 거랑 A의 제곱이 나와야 돼. A 해당하는 게 얘는 2보다 작을 때 A에 해당하는 게 2보다 클 때인데 보기를 보면 뭐가 된다? 아, 2보다 작은 값이 없으니까 안 돼. 보기에서 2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객관식 문제니까 얘는 그냥 A제곱이 되는 걸로 풀어라. 그 얘기야. 그럼 이제 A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앞에 게 얼마였어? 마이너스 2 플러스 A였지. 그게 얼마다? 10이다 라고 해서 풀어주면 구하는 값이 금방 나온다. 계산해서 풀면 답이 나온 거고. 그 다음 유형 2번 보자. 유형 2번은 의미는 좀 알아야 돼. F를 한 다음에 그걸 다시 G에다 넣어줘야 되니까 두 번째 줄에 줄거나, 그 유형 2번 전체에다가 별표를 쳐놔. 이거는 방학 때 수업할 때 언급을 별로 안 했던 내용이거든. 그래서 유형 2번 전체에다가 얘는 별표 쳐놓고 의미만 조금 이해하면 돼. G circle F가 정의되려면 F에서 나온 결과를 그 다음에 G에다 넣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F에서 나온 결과가 치역인데 치역을 G에다가 넣을 수 있어야 되니까 G에 넣을 수 있는 게 뭐가 돼? 정의역이지. 그러니까 F의 치역이 G의 정의역에 포함되어야만 뭐가 된다? 정의가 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 그 얘기야. 그래서 약간 뭐 헷갈리는 구조인데 의미만 좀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는 문제를 풀 때는 뭐 대표 문제 하나 그냥 설명을 해줄게. 549번 같은 거 보면은 G circle F가 정의역이 이게 정의가 돼야 돼. 그러면 이제 뭐가 된다? F의 치역에 해당하는 걸 먼저 구하는 거야. F의 치역에 해당하는 거의 원소는 1, 2, 3을 F에다 넣어줘야 되니까 A 플러스 3, 그 다음에 2A 플러스 3, 그 다음에 3A 플러스 3 이렇게 나오는 거지. 얘네들이 거기다 G의 정의역에 들어가야 되니까 G의 얘의 정의역에 해당하는 거는 이게 뭐가 돼? 1, 2, 3이야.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세 개가 이 안으로 포함이 되려면 그걸 만족할 수 있는 A 값은 A에다가 숫자 뭐 2, 4, 6, 8 넣어주면 얼추당초하게 커지잖아. 그러니까 답이 될 수 있는 A는 뭐밖에 없다? 0밖에 없다야. 알겠지? 숫자가 0이 아닌 다른 숫자가 들어간 범위를 벗어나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 게 뭐밖에 없다? 0밖에 없다라고 그냥 보시는 거고. 다음 551번에 해당하는 것도 거기에 정의역하고 그 다음에 결과가 나오는 치역이 있으니까 이건 1, 2 하나하나 다 해줘야 돼. 1번에 해당하는 게 정의가 되기 위해서는 뭘 봐야 돼? G의 정의 역에 해당하는 걸 봐야 돼. G의 정의역은 뭐가 되는 거야? X의 범위가 거기 있는 거, 아, G의 치역을 봐야 되는구나. G를 먼저 넣으니까. 쏘리. G의 치역을 먼저 봐야 돼. G의 치역에 해당하는 거, G의 치역에 해당하는 거는 X의 범위가 얼마냐면 지금 현재 마이너스 1부터 2까지야. 그걸 거기다 넣어주면 치역에 해당하는 거는 뭐가 되냐면은 G, X의 범위에 해당하는 거는 제일 작은 게 0부터 그 다음에 2가 들어가니까 4, 2까지가 되겠지. 요게 2까지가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 나온 결과 F에 이제 정의역을 봐야 돼. F의 정의역에 해당하는 건 뭐가 돼? 0부터 3까지지. X의 범위가 뭐가 된다? 0부터 3까지면 이게 1로 포함이 된단 말이야. 0부터 2까지를 정의역에다가 여기다 넣을 수 있는 구조가 돼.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된다? 합성함수가 정의가 된다라고 보는 거지. 된다라고 보는 거고, 그게 안 되는 걸 찾아주는 게 중요한 거야. 그게 안 되는 걸 찾아주면 몇 번이 안 되나? G 서클 H, H 주면 3까지 들어가지. G에. 그렇게 했네. 그러니까 안 되는 것만 얘기해 줄게. 나머지 다 이런 식으로 판단하는 건데, 4번에 해당하는 거 보면, H의 치역에 해당하는 걸 먼저 생각하면 H, X의 범위가 거기 마이너스 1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제일 작을 때가 얼마가 돼? 0인데 2가 들어가면 얼마까지? 3까지 들어가는데 얘가 G의 정의역에 해당하는 걸 보면 G의 정의역에 해당하는 거는 X의 범위가 G의 정의역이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야? 2까지야. 그럼 여기 3에 해당하는 이 숫자가 어디에 얘 포함이 안 돼. 그럼 정의역이 포함이 안 되니까 정의역 안에 못 들어가니까 나온 결과를 넣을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저렇게 문제를 내는 거는 조금 생소한 느낌의 문제인데 본 적은 있어야 돼. 왜? 자주 나오는 건 아니지만 나올 수 있어. 이 정도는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저렇게 문제를 푼다라는 정도는 보시고 알아두셔야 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한번 체킹해 보시고, 그 다음에 유형 3번에 해당하는 거는 넘겨서 뭐 흔한 문제지. 유형 3번은 흔하게 식 계산하는 문제야. 합성함수에 식 계산하는 건데 그냥 계산되면 계산하는 거고 그냥 계산이 안 되면 뭐 해야 돼? 식조정을 조금 해서 들어가야 돼. 알겠지? 유형이 조금 다른 거 H가 덩어리로 있는 거 말고 좀 달라져 있는 거 보시면 대표 문제보다는 554번을 먼저 볼게. 554번. 개념은 아까 다 설명한 거야. 한 문자로 취급해서 들어갈 수 있는 경우는 들어가는 경우고, 그 다음 한 문자 취급해도 잘 안 되는 복잡한 형태가 나오면 뭐 한다? 치환해서 정리를 하는 구조로 갈 수도 있어. 그게 이제 554번 두 번째 구조인데, H에 뭘로 줘? fx가 x-3 얘가 되는 거지. 이게 fx고, 그게 뭐가 된다? gx에 해당하는 거 마이너스 2x 더하기 3 이렇게 나오면, 만약 hx를 구하라고 하면 얘가 복잡한 지저분한 모양이 돼. 그럼 뭐 한다? 얘를 t라고 치환해 놓고, 그 다음 x에 해당하는 거는 t 플러스 3이 돼서 여기다 들어가면 h, t에 해당하는 거는 뭐가 된다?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2에다가 t 플러스 3 플러스 3이 된다. 그 다음 h, t 자리에 x로 교체해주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었으니까 마이너스 3 그대로 써주면 hx가 바로 나온다. 뭐 저렇게 계산을 하시면, 잠깐만, x에 해당하는 게 x 플러스 3이지 마이너스 5죠. 이렇게 계산해주면 바로 나온다. 이렇게 계산하는 구조니까 계산 구조를 잘 기억하시란 얘기고, 558번처럼 hx가 이제 f에 들어가. 그럼 f에다가 뭐를 넣어줘? hx를 해줬더니 그게 gx, gx의 구조야. 얘는 모르는 거니까 한 문자 취급해서 f에다 넣어줘. 그럼 뭐가 돼? 3, hx 더하기 3 이렇게 x 대신에 h로 교체해서 써준 다음에 gx에 해당하는 게 뭐야? x의 제곱 더하기 6 이렇게 써주고 이항시켜서 3 나눠주면 hx에 해당하는 거는 3 나눠주니까 3분의 1 x의 전체 제곱에다가 3에다 3 나누니까 더하기 1 이렇게 써놓고 거기에 match up 시켜서 hx를 찾아놓고 뭐 문제 푸시면 뭐 할 게 별로 없는 거지. 왜 h, g, 뭐 f 다 아니까 그 다음에 숫자 넣어서 푸는 거는 너희들이 가볍게 해주실 수 있는 구조다. 잘 기억하시고 유형 4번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가로 1번이지 동그라미 1번이지. 동그라미 1번에다가 중요하니까 중요 표시해놓고 뭐 교환 법칙이 안 된다라는 거, G circle F랑 F circle G랑 일반적으로는 같다 다르다, 같지가 않다. 근데 문제상에서 조건을 잘 잡아주면은 같게 해줄 수도 있더라. 그건 이제 문제 풀 때 쓰는 거고, 어쨌든 일반적으로는 항상 성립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 그 얘기고, 559번처럼 같게끔 하는 K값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G, F circle G 여기다가 X는 것과 같으니까 G circle F에다가 X는 게 같더라 라고 정리하면 돼요. 여기다 XX 넣으면 같더라. 그럼 좌변에 있는 걸 정리해주면 F에다가 GX, GX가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되고, 그러면 얘를 F에다가 다시 넣어주면 2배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K, X자리에 저 덩어리 모양이 들어가고, 그 다음 마이너스 5 해준 결과와 그 다음에 해당하는 거는 G에다가 fx 2x 마이너스 5 해준 거고, G는 부호 바꾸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 해준 거 부호 바꾼 거에다가 더하기 K 한 게 같더라. 이 둘이 어떻다? 최종적으로 같다라고 해주면 K 값이 결정이 된다. X의 1차는 맞춰지고 상수항만 비교해주면 구하는 값이 금방 만들어진다. 밑에 있는 문제들 계속 똑같은 문제들이야. 열심히 계산해서 풀어보도록 하시고, 뭐 나머지는 다 그냥 계산 문제니까 쭉 보시고, 565번 같은 거 나오면 해설지에는 식으로 막 정리해서 11 넣고 뭐 33 넣고 뭐 계속 숫자 넣고 있는데, 여러 가지 풀이 방법이 존재하는 거야. 이거는 여러 가지 풀이 방법이 존재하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 나 같은 경우는 이거를 그림으로 할 거야. 그림으로. 첫 번째 방법은 해설지처럼 식처리해서 문제 풀어도 돼. 식처리는 이제 해설지 보면서 식을 저렇게 복잡하게 쭉 다 정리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면 되는데, 나는 이게 식 정리하기가 싫단 말이야. 너무 기니까. 그래서 이제 생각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G 서클 F, F 서클 G를 같이 할 건데, 처음에 F에 해당하는 걸로 1, 2, 3, 4, 5가 있고, 여기 1, 2, 3, 4, 5가 있고, 그거를 G에 해당하는 걸로 해서 1, 2, 3, 4, 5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G에 해당하는 거 먼저 하고 F를 나중에 하는 걸로 1, 2, 3, 4, 5가 있고, 여기도 1, 2, 3, 4, 5가 있고, 1, 2, 3, 4, 5가 이렇게 있는데, 주어진 조건은 F는 하나씩 늘어나는 거잖아. 검은색은 지금 주어진 조건이야. 이렇게 하나씩 늘어나는 게 주어진 조건이고, 여기 하나씩 이렇게 늘어나게 대응을 시키는 게 요게 F의 조건이잖아. 근데 이제 주어진 조건에 G 1, 2, 3이야. G 1, 2, 3이니까 얘가 오는 게 주어진 조건이야. 그럼 이제 거기에 맞춰서 순차적으로 체크를 해볼게. 이게 1, 2, 3으로 오니까 뭐가 된다? 5가 1을 거쳐서 몇으로 와? 3으로 오듯이 여기서도 5가 몇을 거치는 건 모르지만 무조건 뭘로 와야 된다? 3으로 와야 된다야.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뭐가 연결돼? G, 5가 2로 와야만 3으로 간다라는 걸 처음으로 만들 수가 있어. 얘를 처음으로 만들었으니까 얘에 의해서 얘가 온다라는 걸 의해서 얘가 이제 나머지 주어진 조건이었고, 요 화살표가 첫 번째 만든 화살표야. 그걸 통해서 5가 몇으로 와야 된다? 2로 와야 된다는 거를 여기에다가 똑같은 거니까 이걸 두 번째 똑같이 그려주면 되고, 그 다음에 해줘야 되는 거는 색깔을 좀 바꿔서 교차직구로 갈게. 아니, 모양을 바꿀까? 4에 해당하는 게 5를 거쳐서 몇으로 와? 4가 5를 딱 거쳐서 2로 온단 말이야. 그럼 4가 몇을 거치는지 모르지만 몇으로 와야 돼? 2로 와야 돼. 그러려면 여기 1로 가야지 되겠네. 그러니까 4가 몇으로? 1로 가야 돼. 그럼 이게 이제 세 번째 그리는 그리고, 그럼 4가 몇으로? 1로 오는 게 내가 세 번째니까 여기 네 번째 그려야 되는 모양이야. 그럼 이제 또 뭐가 되냐? 1 오는 걸 봤더니 3에 해당하는 게 3에 해당하는 게 몇을 거쳐서 4를 거쳐서 1로 와줘야 돼. 그럼 이제 3에 해당하는 게 어딜 거치는지는 몰랐는데 어쨌든 몇으로 1로 오게 만들어줘야지. 그럼 3이 몇으로? 5로 와줘야 되겠네. 5로 와주니까 얘가 다섯 번째 긋는 선이 되겠고, 그럼 3이 몇으로 와야 돼? 5로 오는 게 뭐가 돼? 얘가 여기다가 여섯 번째 그어야 되는 선이야. 그럼 이제 색깔을 좀 바꿔서 2에 해당하는 거를 이걸 뭘로 할까? 별표로 할게. 2에 해당하는 게 3을 거쳐서 5로 온단 말이야. 그럼 2에 해당하는 게 뭘 거쳐서 5로 와야 되겠지. 그럼 2는 몇으로? 4를 거쳐서 5로 와야 돼. 얘가 이제 일곱 번째 긋는 선이고, 그 다음에 2가 3으로 가는 게 뭐가 돼? 일곱 번째 긋는 선이지. 요게 일곱 번째, 여덟 번째네. 이제 여덟 번째 긋는 선이야. 그럼 이제 다 그려졌어. 원래 있던 거 1, 3, 5, 여기서 1, 3, 5 그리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걸 다 저렇게 찾아놓으면 뭐 계산할 게 없지. 근데 이제 그림으로 하면 조금 그냥 생각하기는 좀 편한데 식으로 쓰면 좀 길어. 식으로 쓰면 기니까 막 다 이 선으로 긋는 거를 다 함수값으로 써줘야 돼. 다 써줘야 돼. 그걸 써줘야 되니까 좀 쓰기가 좀 귀찮아. 귀찮은 거 빼고는 뭐다 식으로 하든 두 번째 요건 이제 그림으로 한 거지. 두 번째 그림으로 하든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잘 찾아주셔야 돼. 쉽지 않으니까. 됐고 끊고 그 다음 또 몇 개 더 보자. 573번, 579번, 583번, 588번. 끝까지 할게. 그냥 하나만 더 하면 되니까. 593번까지 이렇게 해서 일단 또.